어, 보이비!
아, 이비.
아, 보이비 형은 사실 이제 아메바 컬처가 나오기 때문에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있고.
아, 그렇네요.
다이나믹 듀오가 나온다면 다이나믹 듀오가 누구예요? <laughs> 죄송해요. 개그 치려다가 멋있는 거 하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예.
아무래도 부담감이 있겠죠. 전에 성적이 좋았기 때문에.
왜 또 나오셨어요? 아, 재밌잖아요. 도전 목표는 우승? 항상 우승이었죠. <laughs> 항상 자신 있었습니다.
누구죠? 어, 스완이!
어, 해쉬스완.
해시야!
목걸이 안 주는 건 똑같네요. 그냥 좀 긴장되네요.
아, 대웅아!
어, 콸라형! 콸라형 같은 경우는 시즌 투 때 이제 저희랑 같이 갔었다가 이제 한 명 탈락, 거기서 이제 콸라형이 떨어졌어요.
네. 음.
눈 뜨고 잘 봐 태양이 뜨는 방향. 왜냐면 나홀로 홀로 길을 자꾸
일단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
상당히 랩을 독특하게 패셔너블하게 잘합니다.
콸라형 같은 경우는 사실 정말 무대 이 형은 라이브가 진면모예요.
네. 아, 그렇죠.
정말 분위기 잘 띄웁니다. 정말 랩 잘하고.
음.
이날을 일 년 동안 기다려왔잖아요. 저도 되게 많이 연습했거든요. 떨어지면 조금 슬프겠죠, 그래도.
어, 마이클 다이.
아, 마이, 아, 크로다시.
아, 전혀 없어요. 누가 나와도 전혀 상관없어요. 솔직히 좀 원하고 원하지 않는 사람 한 명은 도경인데요. 그거 외에는 없어요. 누가 나와도 다 똑같아요. 저 눈에는.
마닷은 너무 놀러 나온 느낌이야 정말. 그쵸?
아, 그런 게 멋있어요. 자신만만한.
음.
네.
스트레스 받지 않고 사뿐 그냥 가고 싶은 베를린으로 가뿐.
어, 저분은!
어, 준호 플로우. 아, 넉살형을 어떻게.
날 토막 내고 다시 살포 체득한 편집과 카메라 앵글.